여러분, rond de jambe가 뭔지 아세요? Rond은 이렇게 다리 돌리는 거죠. Jambe는 다리죠. 그래서 rond de jambe 하면 다리 이렇게 돌리는 동작이에요. 근데 이거를 하실 때 항상 수업 시간에 제가 어, 고쳐드리는 포인트가 있어요. 어디냐면, 자, devant에서 second까지는 잘 하셨어요. Derrière 가실 때 갑자기 발이랑 무릎이 바닥을 봐요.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, 그쵸? 근데 우리가 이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는 꼭 거쳐야 되는 포인트가 있습니다. 그게 어디일까요? 자, devant second까지 잘 했어요. Derrière 가시기 전에 écarté derrière를 항상 꼭 보여준다고 생각하시고 가셔야 돼요. Écarté derrière가 어디예요? 여기죠. 음흠. Second에서 서 있는 축다리가 변하지 않는 상태에서 écarté derrière를 보여준 다음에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다리가 그대로 돌아갑니다. 그쵸? 안 하고 했을 때 écarté derrière 보여주고 갔을 때 달라요. 그쵸? 뒤에서 올 때도 똑같아요. 뒤에서 올 때도 écarté derrière 보여줘야지 한 다음에 second devant, 다시 derrière écarté derrière 보여주고 second devant. 한 동작이 다 처음부터 끝까지 이어지게 하시려면 항상 écarté derrière를 거친 다음에 오신다는 생각을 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